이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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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안 남았다가 이렇게. 그래서 결국엔 샤워 꼭지로.
안녕하세요. 유바카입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덥지요? 요즘 뭐 해서 드세요? 저는 오늘 고구마 순 김치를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옛날부터 고구마 순은 농약을 하지 않아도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여름 반찬이라고 꽤 많이 좋아하셨던 김치예요. 그래서 옛날에 엄마가 담그셨던 걸 기억해서 저도 한번 직접 담아봤습니다. 무더위에도 일본에서 유바카 하우스를 찾아와 주셨어요. 그래서 테이블 세팅을 조금 시원하고 아름답게 시도해 보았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지요? 땀이 너무너무 많이 나서 하루에 샤워를 한 5번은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더위 정말 드시지 마시고 건강 잘 돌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시원한 데서 제가 활짝 웃고 있죠? 여기는 바로 유바카 포레스트입니다. 전주시 완산구 새내로 505 2층에 위치한 유바카 포레스트. 8월 1일 저희가 간단한 오픈식을 했어요. 그래서 오픈식 모습을 잠깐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찾아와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의 떡과 샌드위치와 과일을 준비했고요. 잠시 유바카 포레스트 주변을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책을 마음껏 골라서 보실 수 있도록 정말 아껴두었던 책들을 여기다가 가져다 놓았습니다. 제가 나온 잡지도 있네요.
이곳은 45평 정도의 2층에 위치한 건물인데요. 창 밖으로 내다보이는 숲 공원이 정말 아름다운 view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여기도 역시 천으로 도배를 조금 했어요. 첫 번째 식사 예약 손님이 있어서 이렇게 했고, 요것은 무엇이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그냥 지나가 버렸네요. 바로 옆에 숲공원이 있어서 정말 view가 이렇게 편안하고 멋진 공간에 유바카 포레스트가 위치했습니다. 그곳에는 우리 매니저가 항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저는 가끔 가끔 갈 테고, 우선은 10월 달에는 정기적으로 가는 날짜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덥지만 그래도 생일이다 뭐다 해서 유바카하우스를 찾는 분들을 위해서 시원한 모습의 플레이팅, 테이블 세팅을 지금 하고 있죠. 전주에서 일하랴, 유바카하우스에서 일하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어서 더위가 더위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십니까? 이거 마침 제가 심었던 토란대를 하나 꺾었고요. 그리고 풀 속에서 자라고 있는 제 방울토마토를 어렵게 풀을 제치고 따와서 이렇게 플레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손수건으로, 물수건으로 손도 닦고 그러는 동안에 이렇게 직접 제가 키운 토마토도 좀 맛보시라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생일상이니까 케이크도 빠지면 안 되겠죠? 다양한 색감의 다양한 모양의 케이크도 듬뿍 올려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들 Happy birthday to you. 너는 뭡니까? 하마입니까? 오늘은 하마입니까? 그리고 Happy birthday to you. 따라라라라라라. 뚜루루루
테이블 세팅은 그때그때 달라요. 지금은 제가 심은 유일하게 잘 자라고 있는 옥수수대를 꺾어왔어요. 옥수수 잎사귀를 꺾어왔고, 그 다음에 오이도 하나 따고, 토마토 따고, 토마토 꽃도 따고. 그래서 오늘 또 다르게 테이블 세팅을 담아 보겠습니다.
아, 따가워. 가시가.
부여에 있다가 전주에 갔다가 바쁘죠? 여기는 전주 유바카 포레스트입니다. 제가 만든 옷들도 여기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전주와 부여를 오가면서 준비했던 유바카 포레스트의 준비 과정을 잠시 영상에 담았습니다. 여기서는 또 무엇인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는 아직 모릅니다. 그렇지만 좀 더 다양하고 재미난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 확신해요. 저는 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새로운 놀이터가 생겨서 신나서 제가 춤을 추고 있어요. <laughs>